서울 파이낸스 권진욱 기자 현대모비스가 친환경차 시스템과 자동차 기술을 적용한 통합물류센터를 영남 지역에 새로 구축한다. 국내 차량용 애프터서비스 부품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한 것이다. 11일 현대모비스와 경상북도 경주시는 경주시청에서 영남권 통합물류센터 신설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다. 경상북도와 경주시는 투자 계획이 원활하게 추진되도록 인허가 절차 등 행정적 지원 제공하고 현대모비스는 경북 경주시 명계 3산업단지에서 경주 외동과 냉천, 경산 등 기존 세계 거점을 통합한 첨단 물류센터를 만든다. 총 948억 원이 투입되는 통합형 물류센터는 내년 초 착공에 들어가 2024년 말부터 운영에 들어갈 예정이다. 센터가 가동되면 영남 지역 270개 부품 생산 업체로부터 제품을 공급받아 전국으로 배분하는 역할이다. 현대모비스는 국내에 4개 물류센터와 22개 부품 사업소를 운영하고 있다며 회사는 이번 통합 물류센터 구축으로 국내 1,760만 대의 현대차, 기아 고객에게 AS 부품을 더욱 원활하게 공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설명했다. 현대모비스는 하이브리드카와 전기차의 수요 확대에 대응해 통합 물류 센터 내 친환경차 부품 전용 부지도 마련한다. 이는 전기차 등 미래 자동차 소비 트렌드 변화에 맞춰 안정적인 AS 물류 거점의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다. 아울러 친환경 발전 시스템과 자동화 기술을 적용한 첨단 사업장으로도 거듭난다. 이를 위해 현대모비스는 건물 지붕 전체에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설치할 계획이다. 사업장 건물에 태양광 설비를 설치하는 사례는 현대모비스가 처음이다. 이러한 행보는 R200 목표 실현의 일환으로 오는 2040년까지 국내외 사업장에서 사용하는 전력을 100% 생에너지로 전환할 계획이다. 을 활용한 자동화 기술도 적용할 예정이다. 모비스는 통합 물류 센터 내에서 중소형 제품을 운반하는 로봇을 활용한다는 방침이다. 그 향후 제품의 운반뿐 아니라 물류 입하, 저장, 분류, 출하 등에도 자동화 기술을 확대 적용할 방침이다. 모비스 조성환 사장은 신축 투자는 현대차와 기아를 이용하는 국내 고객에게 AS 부품을 신속, 정확하게 공급하기 위한 것이라며 전동화 등 미래 차 트렌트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해 고객 서비스를 더욱 강화하겠다고 말했다. 편, 현대모비스는 미주, 유럽, 중국 등 권역별로 총 19개의 대단위 물류 거점을 운영 중에 있다.